오늘의 썰툰. 엄마가 주차를 하다가 뒷차에 살짝 부딪혔어요. 차 주인분하고 얘기를 잘 끝내고 두둔, 어머 임신하셨나 보네? 애기 잘 낳으시고 키우세요. 애기 가진 거 아니에요. 제 배예요. 어머 죄송해요. 화장실에서 똥을 싸다 방귀를 꼈어요. 근데 갑자기 거실에서 TV 보던 엄마가 에휴 요즘도 폭주족이 다니나 보네. 말세요 말세. 엄마 내 방귀 소리야. 길을 걷다 엄마한테 문자가 왔어요. 우리 딸 생선 뭐 해줄까? 생선? 고등어? 갈치? 꽁치가 좋겠군. 엄마에게 꽁치라고 보냈습니다. 며칠 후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옷소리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케이크와 함께 꽁치가 수북히 있더군요. 저는 그 생선이 생일 선물인지 몰랐습니다. 엄마, 꽁치 다시 바다에 돌려보내자. 엄마가 컴퓨터를 하다가 갑자기 야, 넌 누가 봤어? 이러길래 형이랑 저랑 움찔해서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데 옆에 있던 아빠가 슬쩍 오더니 네, 내가 봤어. 미안. 하는 거예요. 아빠, 아빠도 남자구나. 길 가다가 앞에 보니까 엄마가 걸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! 이렇게 완전 크게 외쳤죠. 근데 알고 보니까 엄마가 아닌 거예요. 그래서 하늘 보고 하, 보고 싶다. 우리 엄마 해버렸습니다.